안녕하세요. 화훼장식기능사 합격 전문 토선생입니다. 오늘은 화훼장식기능사 동양꽃꽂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능사 시험은요, 일 과제, 이 과제, 삼 과제 총 세 가지 시험을 치는데요. 일 과제 구조물꽃다발 오십 분, 이 과제 서양꽃꽂이 삼십 분, 삼 과제 동양꽃꽂이 제작시간 삼십 분을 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이 과제하고 삼 과제 제작시간이 동일해요. 근데 이 과제는요, 삼십 분이라는 시간 안에 꽃꽂이하기 정말 버겁습니다. 되게 연습을 많이 하셔야지만 이 삼십 분 안에 딱 플로럴 폼을 완벽하게 채울 수가 있어요. 그에 비해서 이 삼 과제 같은 경우는요, 시간은 똑같이 삼십 분 주는데 꽂는 데는 시간이 정말 적게 걸립니다. 생각만 많이 하고 꽂으시면 돼요. 그래서 시간상으로는 아주 여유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동양꽃꽂이 쉬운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은근히 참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수험자분들이요, 정말 많이 실수하시고 감점도 많이 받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정규반 말고 특강 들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다른 데서 수업 듣고 부족한 부분을 추가로 듣는 분들, 동양꽃꽂이 때문에 정말 많이 오세요. 그래서 오늘 포스팅에서는요, 화훼장식기능사 완벽한 합격을 위해서 이 동양꽃꽂이 감점 포인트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양꽃꽂이 감점 포인트 첫 번째, 주지부터 잘못되었다. 우리 동양꽃꽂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주지죠? 우리 주지가요, 일 주지, 이 주지, 삼 주지 총 세 개의 주지가 있습니다. 자, 각각의 주지에 각도가 있죠. 예를 들어서 직립형 꽃꽂이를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주지 영에서 십오 도, 이 주지 사십에서 육십 도, 삼 주지 칠십에서 구십 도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각이 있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수험자분들이 아세요. 어, 나 정확하게 이렇게 꽂았어. 이 각도야. 그렇게 의도는 그렇게 꽂았으나 결국 다 꽂고 보았을 때 이, 삼 주지의 각도가 비슷한 경우가 정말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삼 주지의 각도의 차이를 완벽하게 보여주시려고 하면은요, 토선생의 팁을 알려드리자면은 우리 삼 주지가요, 각도가 칠십에서 구십 도죠. 이 말은 즉슨 거의 화기에 닿을 정도로 낮게 꽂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기를 기준으로요, 우리 이 주지는 화기보다 뜨게 한 사십에서 육십 도니까 한 사십오 도로 꽂아주시고, 삼 주지 같은 경우는 거의 화기에 붙게 이렇게 꽂아주시면은 딱 정확하게 차이를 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연습 한번 해보세요. 동양꽃꽂이 감점 포인트 두 번째, 화기에 물 붓는 것을 깜빡한다. 우리 일 과제 구조물 꽃다발과 삼 과제 동양꽃꽂이에서 종종 발생하는 일입니다. 아이, 설마, 설마 화기에 물을 안 붓겠어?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시험장 가시면 이런 분들 정말 한 반에 한 명 정도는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수업 때 이걸 정말 강조해요. 물 꼭 부으시라고. 근데 실제 저희 수강생 분들 중에서 몇 분이 시험장 가셔가지고 물 안 붓는 경우가 있었어요. 아, 정말 안타깝죠. 우리가 시험이 되면은 약간 시험장의 분위기 그리고 긴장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중요한 것들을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만약에 물을 안 부었는데 내 점수가 오십구 점이다. 우리 합격이 육십 점 이상이죠. 이러면은 정말 한스럽겠죠. 그래서 물을 꼭 넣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화기에. 우리가 오아시스에 물 안 적시고 쓰지 않죠. 우리 침봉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그냥 뭐 침봉 넣어놓고 꼭 꽂아놓고 물 부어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꽃은 물 공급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물을 부어놓고 꽃을 꽂으시길 바랍니다. 동양꽃꽂이 감점 포인트 세 번째, 너무 많은 양의 꽃을 꽂는다. 우리 딱 보시면은요, 마치 삼각형 서양 꽃꽂이처럼 꽂으시는 분들이 은근 많으세요. 갖고 가는 꽃을 다 쓰는 거예요, 그냥. 우리 동양 꽃꽂이의 핵심, 우리 필기 공부 열심히 하신 분들 있으시죠? 그러면은 핵심이 선과 여백이라는 거 정말 많이 공부하셨을 거예요. 자, 선과 여백이 뚜렷하게 느껴질 수 있을 정도의 양을 꽂으셔야 합니다.
이 외에도요, 절단면의 각도, 우리 줄기를 자를 때 일직선으로 잘라야 될지 사선으로 잘라야 될지 이런 거와 꽃을 동양꽃꽂이에서 홀수로 써야 될지 짝수로 써야 될지 이것도 명확하게 아셔야 되겠죠. 이런 것 등등의 다양한 감점 포인트가 산재되어 있는 것들이 동양꽃꽂이입니다. 정말 정말 할 말이 많은데요. 이는 추후 포스팅, 추후 영상으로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선생의 화훼장식기능사 노하우를 계속 듣고 싶으신 분이라고 하면은 유튜브 구독, 좋아요의 센스, 그리고 글로 좀 더 자세하게 듣고 싶다, 자세하게 읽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토선생 화훼장식 네이버 블로그, 그 다음에 인스타를 친구 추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물론 토선생의 화훼장식기능사반 오프라인 학원 수업을 들으시면 아주 정확하고 명확하게 수업을 들으실 수 있겠죠. 화훼장식기능사 토선생과 함께 준비하고 싶다면은요, 이십일 년 삼 회 팔월 실기반, 우리 토요반은요 유월 십이일에 개강하고요. 화요반은 유월 이십구일에 개강합니다. 우리 토요반, 화목반 일 년 연중 내내 운영하고 있으니까 어, 삼 회차뿐만 아니라 뭐 사 회차, 뭐 내년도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궁금한 거는 언제든지 카카오톡 편한 상담 토선생을 검색해서 연락 주셔도 되고요. 전화 공오오 삼삼칠 칠칠칠공으로 전화 주셔도 됩니다. 친절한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꽃티처 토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